안녕하세요, 만화식당 주인입니다. 오늘의 음식은 다다다에서 바바가 자주 먹는 당고입니다. 재료입니다. 찹쌀가루, 흑설탕, 꼬챙이, 간장, 맛술, 끝! 찹쌀가루 이백 그램과 따뜻한 물 백오십 그램을 넣고 반죽해주세요. 찹쌀가루의 호화를 돕기 위해 따뜻한 물을 사용합니다. 잘 섞어주고 손으로 반죽해줍니다. 조금 질다 싶으면 가루를 조금씩 넣어가며 찰지고 매끈한 반죽을 만들어줍니다. 완성! 그런 후 길게 말아 조금씩 뜯어내서 동그랗게 해주세요. 하나에 세 개씩 총 아홉 개를 만들어줍니다. 최대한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세요. 똑같죠? 완성! 차가운 얼음물을 미리 준비해주세요. 약간 뜨거운 물에서 천천히 익혀주세요. 너무 뜨거운 물에서 익히면 당고가 아파요. 네, 정확히 개소리입니다. 천천히 속까지 익혀주기 위해서입니다. 당고가 익을 동안 소스를 만들어 봅시다. 이백삼십 밀리리터 종이컵을 준비해주고 간장 반 컵, 맛술 반 컵, 흑설탕 삼분의 일 컵 넣어주고 잘 저어주세요. 당고 소스는 무조건 흑설탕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윽한 흑설탕 향이 포인트예요. 떠오른 당고는 바로 얼음물에 넣어 탱글하게 만들어주세요. 찹쌀가루를 물과 섞어 전분물을 미리 만들어두고 팬에 아까 만들어둔 소스를 넣어주세요. 보글보글 끓으면 전분물을 넣고 좀 더 끓여주세요. 어느 정도 농도가 나면 완성! 이제 하나하나 꼬치에 꽂아서 완성시켜줍니다. 그리고 꼬치의 끝부분을 잘라 마무리해줍니다.
그래서 그때 부분 잘라내. 어?
그리고 마무리로 아까 만들어둔 소스를 싹 뿌려주면 오늘의 요리 다다다의 당고 완성입니다. 소스를 잘 발라서 한 입 먹어주면
음.
기가 막힙니다.
나도 당고를 안 먹어봐서 이 맛인지 모르겠는데 짠 찹쌀떡 같은 느낌?
당고를 저도 안 먹어봐서 이 맛인지 모르겠는데 뭐 맛있으면 장땡이죠?